오.
다이어트 했네.
니랑 많이 다른데.
아, 나 그거 픽했는데.
어, 니 딴 건데. 한번 죽어봐.
어, 올.
죽는다고 죽네.
됐음.
안 됐음.
아, 나 이거 할래, 그냥.
니, 니 그거, 니 그거하고 어울린다.
오케이.
목소리가?
많이 어울린다.
어, 많이 어울린다. 카인이 감사합니다.
목소리가?
이거 피에이씨까지 됐어?
어. 징그럽다.
<laughs> 형이 형이 좀비 같다.
아, 도끼, 도끼.
자, 자,
바퀴벌레, 바퀴벌레.
형이 좀비 같다.
어, 칸도야, 칸도야, 너, 칸도야, 아까 너 더 징그러운 거 있었잖아.
언제 시작해?
더 징그러운 거.
아, 그거?
어.
귀- 귀여워.
아, 그거 지금 꺼내면 안 되지.
카린이 세개 감사합니다. 아, 알았어. 자, 자, 칸도 일로와.
칸도 가위가위보 하기 편하겠다.
자, 칸도 여기서 채팅으로 십 초 세.
아,
자, 그럼 지금부터 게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예.
자, 지금부터 흩어질 건데요.
흩어질 건데.
흩어져서.
지금부터
물건이 뭐죠?
지금부터 준비되셨나요?
아니요.
벤전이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지금부터 준비
갑시다. 싫음 말고.
어.
출발!
이코 일로 와봐.
아!
형, 이코 형 일로 와봐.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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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일로 와봐, 일로.
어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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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여기, 여기, 여기.
어, 그래.
빨리 가요, 그냥.
이거 뭐야?
아, 빨리 가, 이 병신아! 여, 여기, 이거, 이거, 이거 삭제하면 돼.
이거 뭐야?
사십 개 감사합니다. 야, 육 초 남았잖아, 벌써!
원래 쓰,
일로와, 일로와!
형 noclip 꺼.
아, 그래, noclip.
아.
샌드박스, noclip.
얼마나 방송 타야지.
삼, 이. 야, 야, 일단, 야, 일단, 일단, 일단 숨자, 일단.
오지마! 오지 말라고!
일단, 일단 숨자, 일단.
절로 가.
일단, 일단 숨어있자. 어, 어떻게든 일단.
이거 갑축, 이코형, 이코형, 이거 갑축치도 있어?
아니야, 없어. 없어. 칸도가 알아서 할 거야.
내 패기를 보여주지.
곰탱이 두 개 감사합니다. 참, 참고로 좀비는 스파이더건을 쓸 수 있어. 그것만 알고 있어.
맞아.
스파이더건이 문제가 아니라 앞, 당장 앞이 안 보이는데.
어.
그래, 이거 못 찾는 거야?
이거 아까 보여줬잖아.
그 지구본?
이코야.
어?
이코야.
어, 왜?
와봐.
왜 어디 있는데?
와봐.
어.
길막 가자.
아, 걔 더러운 놈아.
야, 더러운 새끼 이거. 아우, 이제 개, 재미없는 새끼 이거.
아, 아, 참.
어?
이거 지구본 찾는 거 맞지?
정찰 다녀옴.
어. 어, 차, 찾고 있어도 돼.
다녀오세요.
어, 야, 놀래라. 어씨.
없음, 없음, 없음. 없음, 어. 야.
아.
쉣. 제비 형 못 들어오게.
어, 네.
야, 못 들어오게, 못 들어오게, 제비 못 들어오게.
못 들어오게, 못 들어오게.
제비 못 들어오게. 제비 못 들어오게 막어.
못 들어오게, 못 들어오게.
어, 제비 못 들어오게 막어.
막아야 돼, 막아.
너무 어두워.
재미 못 들어오게 막어.
안 부셔지게 조심.
누가 문 열었는데? 누가? 어, 안녕하세요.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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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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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아!
뭐지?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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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개쌤 개쌤 개쌤.
와, 졸라쌤.
아니, 내가 이렇게 강력하다니.
아, 강력하다.
어, 야, 한순간에 피가 오십 달아서 카레님 열두 개 감사합니다.
야래, 야래, 닝, 오씨, 깜짝이야!
야, 놀래라. 야, 소, 너 죽어, 죽고 싶어?
<laughs>
야, 소야, 오는 길에 뭐, 못 봤어?
없어, 없어. 내가 갔다 올게, 다시.
야래, 야래, 닝겐 주제 강력하구만.
어, 이코형.
야, 야, 얘들아, 얘들아, 분위기 있는 거 꺼내볼까?
분위기 있는 거?
어, 야, 이거 분위기 있네.
이코요.
어?
근데 뭐 찾으면 된다 했더라?
그냥 아무거나. 그니까 아무거나가 아니고 그 지구본, 지구본.
이코형. 이코형 어딨어?
어? 지금 몰라.
어.
형도 어딘지 모르겠다. 나루테님 감사합니다.
나 하나, 나 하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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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지랄이여?
아, 막 개깜짝 놀랐네, 이씨.
근데 나 하나 찾음.
하나 찾았어. 그거 리스폰 지역에 갖다 놓으면, 어, 놀래라. 씨발, 부모 뛰어다니지 마. 양말 새끼, 개새끼.
어, yo, man.
리스폰 지역 어디로 가죠?
어, 깜짝이야, 깜짝이야.
아야, 야, 사람 좀 놀래키지 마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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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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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갱이 나중에 리액션 했다.
야, 칸다 멈춰봐, 멈춰봐, 멈춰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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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봤어.
내가 집중 시켜줄게.
야, 방금 봤어, 방금 봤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방금 지나갔어, 방금 못 지나갔어. 야, 야, 방금 못 지나갔어.
내가 간다!
야, 방금 못 지나갔어.
스리슬쩍.
<laughs>
우리는 안전해.
야, 방금 못 지나갔어. 방금 쑥 지나갔어.
소를 제물로 바쳤어.
어,
소형 잘가!
이백 개 나중에 리액션 해드릴게요. 어.
우리는 안전해.
이코요.
어어.
나 아까 졸라 <laughs> 미친 것 같았었지.
님들 어딨음?
어, 야, 돈 넣지 말고.
어,
와, 놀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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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미야! 재미야!
어,
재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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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미야!
와, 살려줘! 어, 뭐야!
야, 빨리 찾아야 돼, 빨리 찾아야 돼. 빨리, 빨리 찾아야 돼. 찾아야 우리가 살 수 있어.
루루루루
야, 찾아야 우리가 살 수 있어. 야, 찾아라고 병신들아, 숨지 말고.
루루루루루 칸도 뒤에 있다.
없어, 없어.
따라온다.
이코형 이거 몇 개 찾는 거야?
어?
열다섯 개, 열다섯 개.
열다섯. 어, 야, 야, 어, 야, 야, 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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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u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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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좆됐어, 야, 좆됐어, 좆됐어, 미친놈이 쫓아오고 있어, 야, 문 열어, 문, 아, 아, 야, 야, 야! 야! 컨트롤! 야! 좆됐다!
와, 진짜 개꿀공포다.
좆됐다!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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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그럼, 야, 어, 하나 찾았다.
세브라! 세브라!
형, 어딨어?
세브라!
형!
어? 이코야.
어, 어?
나 두 개 찾았어.
이거 찾았어?
어.
나, 나 네 개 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난 하나도 못 찾았어.
나도. 뭐야, 아무것도 없어.
아!
안녕하시오.
네 개 찾았는데 출구를 모르겠어.
으아!
어디로 가야 하오? 오, 깜짝이야. 스포형이었어.
어, 소야! 소야!
어, 어, 이코야.
아니,
일로와,
소야, 빨리.
페이크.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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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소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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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막혀 있어?
들어가면 나오려나?
누구 있다, 저 누구 있다!
오, 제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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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비야! 제비야? 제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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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비야!
잡겠습니다.
제비야! 제비야!
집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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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형!
아.
어?
형, 나, 나 없다 울지 마.
아, 야, 가지마!
이코요.
야, 야, 소야! 소야! 야, 야, 씨발! 야, 좆됐어! 야, 씨발, 좆됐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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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어, 어, 나 삐삐 됐어.
길막하지 말고 뛰어, 이 씨발, 못생긴 새끼야! 야, 못생긴 새끼! 야, 못생긴 새끼야, 따라온다! 야! 야! 야, 좆됐어!
어, 씨발, 놀래라. 어, 씨발.
좆됐어, 씨발, 좆됐어! 좆됐어! 야, 좆됐어! 야, 야, 살려줘! 살려줘!
어, 스포형이었어, 또.
살려줘! 야, 살려줘! 야, 좆됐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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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도.
어, 야, 야, 잠깐만! 야, 야, 좆됐어! 완전 좆됐어! 야, 씨발, 완전 좆됐어! 야!
이코 형.
목숨 하나 남았어, 씨발!
야, 나, 야, 나 한 개 다 잘랐어.
뭐라고? 제발 뭐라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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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칸더, 칸더, 칸더.
<laughs> 오프가 길막았어.
형, 일단 여기서 작전을 세우자.
아침.
어.
이코 형, 어딨어?
어? 형, 형 모르겠어. 여기 어디지?
이코야, 나 다섯 개째야.
어?
아니, 그걸 리스폰 지역에 두라고.
지금, 지금 총 몇 개 모, 지금, 지금 총 몇 개 뭐, 모였어?
아니, 리스폰 지역을 어떻게 가냐고, 씨.
제가 모았는데 가지를 못.
다들 뭐, 머프야!
이뻐요, 어딨어요?
님들 리스폰 지역 미아요.
아, 그거 한 번 죽으면 가죠. 한번 깜짝이야.
세븐아, 가.
형.
어?
문 앞에서 살기가 느껴져.
살기가 느껴져. 뒤에도 느껴질 거야.
어, 잠깐만. 하나 찾았다.
알았어.
응?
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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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야뚜.
여기.
오!
어, 씨발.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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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죽어, 죽어, 죽어.
죄송합니다. 하지 마! 죄송합니다.
넌 죽어야 돼. 넌 죽어야 돼. 넌, 넌 죽어야 돼, 병신아.
형, 어디서 개소리가 들려.
개 같아.
살려줘! 살려줘! 죄송해요! 칸도요! 칸도요! 잠깐만요! 내가, 내가, 내가! 오! 오! 내가 잘못했어요! 내가 잘못했어!
아, 놀래라! 놀래라, 이 개새끼야! 넌 사람이 아니야, 씨발!
안녕, 안녕. 제병, 제병! 제병 한번 살 수 있어.
야, 씨발.
어쩌라고.
소금쟁이가, 소금쟁이가
그렇다고. 형
두 번 죽었,
우리 앞,
생존자라고.
두 번 죽었다고.
생존자 두 번 죽었어!
두 번 죽었다고. 내 말에 끌려.
왜? 어째서?
야, 씨발, 소금쟁이가 우리 앞에서 떠돌아다니고 있어.
오, 미친, 미친 하나님 맙소사.
소금쟁이 무시하심 지금?
너 뭐야, 얘 에러는.
어.
뭐 이제 가장 무서운. 가장 무서웠지?
형, 작전을 짜자.
스프형 그거임.
좀비인 사람 채팅 좀 쳐봐.
뭐뭐뭐뭐뭐뭐뭐뭐뭐.
야, 야, 좀비가 좀비 치네.
야, 좀비 대상은 텔레토로 바꾸라니까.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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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따따따따딴. 여보세요, 살려주세요. 여기 아무도 없어요.
어.
야, 너무 밝어, 너무 밝어.
Moving, moving.
세, 세븐아, 왜 그래, 세븐아, 왜 그래?
난 이곳을 떠나야겠어.
살려줘.
오직 그대만 바라봅니다.
살려줘. 살려달라고. 여보세요.
Every day I dance down.
빠빠빠빠빠빠빠. 아무도 없습니까? 여보세요?
뭐야, 이 장애는.
아니, 거기 아무도 없습니까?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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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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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됐어. 우와!
지금 그만
우와.
우와!
형, 불 꺼, 불 꺼, 불 꺼.
바라봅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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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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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You can touch this! You can touch this! 이제, 이제, 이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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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막다른 골목에
빠라바라밤.
한 명 잡았고
야, 야, 이거 좆됐어, 야, 이거 좆됐어, 야, 이거 좆됐어, 이거, 야, 존나, 존나, 무섭, 무섭다.
여기 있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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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밥 잘 먹고, 똥 잘 싸고, 얘들아, 그동안 고마웠고, 얘들아, 꼭, 꼭 살아서 돌아와야 돼.
알겠지?
형, 우리 중 한 명이 없어진 것 같아.
나보다 더 좀비 같은데 여기.
나 지금 사람은 못 찾거든? 지구본 여섯 개 찾았어.
빰바라바라 빰밤 can't touch this. Can't touch this! 오, 오! 제병, 제병.
뭐?
제병, 좀 봐주는 게 어때요?
널 빨리 잡고 밥을 먹겠다.
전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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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혀요.
부부, 부부 죽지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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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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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씨발, 놀래.
그린님.
웬, 웬 비보이, 비보이 댄스 추는 새끼가 갑자기 우리 집에 왔어, 씨.
요 나왔어.
왜, 갑자기, 왜 갑자기 비보이 댄스 추는 새끼가 갑자기 튀어나왔어?
아까랑 모습이 바뀌었어.
그린님 뛰어.
아, 미친 여섯 개 넘었는데 출구를 알 수가 없어.
야, 카샤, 카샤, 너도 마이크, 마이크 좀 써. 소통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소통을.
형 어디야?
뭐 무서, 무섭게 뭐가 무서워? 내가 있어.
뭔가 가져왔는데 누가?
더 무서워.
뭐라고?
어?
됐어.
무서워.
네, 맛있다는.
어, 잠깐 세빈이. 어, 뒤에 온다는 소리잖아.
야, 그거 지워, 그거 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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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워.
계세요.
야, 놀래, 놀래, 이 씨! 샤가다, 이씨.
보이지 않는 것.
어, 안녕.
안녕. 야, 놀.
난 문을 열어둬야지. 이게 공략법이에요.
기분 탓이야.
빨리 우리 드래곤볼을 모으러 가야 된다고.
빨리 우리 드래곤볼. 야, 여기는 또 피스토성이야. 와, 왜?
이코형.
이거번을 찾아야 돼.
이코형, 이거 왜 이렇게 잘 보여? 나 일곱 개 모음.
나 나도.
안녕, 이코형.
중 삼백이라는 한개 없어 너.
이코형. 혼자 어디가? 나랑 같이 가. 가자 가자.
야, 좀비들이 별로 활약을 못하네.
아니야, 나 한 번 죽었. 어우씨, 깜짝이야. 아, 아파. 아프다고요. 카셔, 나 낑겼거든.
그래. 우리 여기서 눈치 게임에서 한 명이 나가기로 하자.
어, 그래. 눈치 게임, 눈치 게임. 자, 하나, 자, 하나.
일.
자, 이,
삼.
삼.
어, 야, 세븐이, 세븐이랑, 세븐이랑, 평범이 가위, 가위, 바위, 보. 야, 잠시만, 넌 어떻게 구별해야 되냐?
<laughs>
가, 가위, 바위, 보. 오케이, 오케이. 자, 평범아 갔다.
어, 깜짝이야.
가서, 가서 십 초 동안 해서 십 초 동안.
어, 십, 구, 팔, 칠, 육, 오,
완전히. 잠깐만요.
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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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 일, 아무것도 없음.
왜, 왜, 왜?
아이, 깜짝이야.
아,
아니, 없는 거 어떡함?
아!
놀래라, 이.
어떡함?
잠깐만.
나 지구본으로 손님 죽였어.
아, 안 돼.
야, 어찌, 어, 야, 어찌됐든 죽은 사람은,
지구본
야, 이거 아무도 없지.
어찌됐든, 야, 어찌됐든 죽은 사람은 두 번 죽으면 좀비야.
어, 프로보로?
어, 어찌됐든.
어?
자대성 감사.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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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제비야, 우리 말로 한번 타협을 해볼래? 어, 어, 제비야, 우리 말로.
제물을 화명 바치거라.
여기 소금쟁이 맛있어요.
야! 야, 여기서 한 번도 안 죽은 사람.
빨리 여기 서셈.
야, 솔직히 한 번도 안 죽은 사람 가라.
아,
여기 소금쟁이.
야, 솔직히 한, 야, 솔직히 한 번도 안 죽은 사람 가라.
빨리 서셈.
여기 소금쟁이.
일단 문
솔직히, 솔직히 한 번도 안 죽은 사람 가라.
아, 가시원 가야지.
난 소통이 나 원바디스임.
아니야, 나 아니야.
빨리 오셈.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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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때? 이거 금발라진 거거든?
야, 제비야, 제비야, 제비야. 저 옆에 혼자 도망쳐 있는 애 있다. 도망친다.
아니야, 나, 나, 나 한 번 죽었어. 나 한 번 죽었어, 에바야.
야, 솔직히 한 번, 야, 솔직히 한 번 죽은 사람 가라.
이 게임 시작.
사.
오.
세브라!
세븐아, 잘가.
세브라!
한 번에 죽여줄게. 안 아프게.
세브라!
이제 다시 가세요.
알았어, 다, 간다.
어, 바이.
세브라! 세브라!
세븐이,
아!
죽었네.
아, 잠깐만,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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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자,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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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두디, 맞두디,
아, 깜짝이야.
눈 뜯고 간다.
뭉치신이 감사합니다.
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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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고, 가라고, 꺼지라고, 꺼지라고, 꺼지라니까.
나와.
아니, 꺼지라니까.
일단 나와봐.
아니, 나가셔야죠.
아니, 꺼지라니까.
왜요? 왜 그러세요?
아, 한 명만 더 줘.
아니, 꺼지라니까.
아, 저희도 딸려요.
야, 야, 여기 씨에스 먹는 건 아니야. 빨리 꺼져.
아, 아,
아, 재민님.
아, 한 입만.
아, 재민님. 딴 분 계셔요. 재민님, 옆방에 딴 분 계셔요. 딴 분.
한 입만.
아, 제 옆방에 딴 분 계셔요. 나 말고, 나 말고, 나 말고! 나 말고, 나!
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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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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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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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완전 좆됐어, 이거 완전 좆됐어. 야, 이거 완전 개됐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야, 야, 제비야, 제비야, 우리 얘기 좀 하자. 어, 어,
둘이 남았구나.
어, 둘만 있.
깜짝이야. 씨.
제비야,
따라와, 따라와. 내가 어딘지 알아.
제비야, 형 한 번 죽었어, 제비야.
형 어디 갔어?
<laughs> 제비야, 제비야, 우리,
야, 아님, 야, 아님, 야, 어.
back to me 가자.
우리, 우리, 제비야, 제비야, 우리 그러지 말자, 어?
와, 나 극적으로 튀었어.
제비야,
아니야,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제비야, 제비야, 우리 그러지 말자, 어?
거기 아니야.
아?
어?
됐어.
제비야, 제비야, 형한테 왜 그래요, 어? 어? 제비야,
등짝.
아! 안 돼, 안 돼, 안 돼. 형, 형 목숨 하나밖에 없어. 형 죽으면 좀비야. 안 돼. 제발 안 돼, 제발.
내가 원한 건 등짝.
안 돼, 제발, 제비야.
제비야, 이렇게 롤 스킨과 거래를 해.
제...
아니, 한 대만 때리게 해줘.
딱 한 대.
프로에 죽었어.
세 대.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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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할 뻔했네.
어, 뭐로 문 뽑았다.
어, 능.
오, 범역 개, 개깜짝.
아, 소결을 뺏겼어.
나 간다.
범명, 범명, 범명.
세븐이스, 세븐이스.
나 간다.
꺼져, 병신아.
너, 나 그림이 깜짝이야.
이거 이거 목숨 두 개지.
어, 아니, 어, 맞아. 아,
어, 그런.
얘들아, 미안해. 얘들아, 미안해.
야, 야, 놀래, 놀래라, 놀래, 놀래라. 야, 맞네, 그죠? 야, 야, 잠깐만, 타임, 타임. 야, 씨발, 놀랬잖아, 이 씨발.
문 닫아드림.
잠깐만, 제비야, 제비야. 만두잖아, 만두.
어, 잠깐만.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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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 그냥 피차 있길래.
<laughs> 형한테 왜 그래? 형한테 안 좋은 감정 있어?
한데 나한테 왜 그래?
아, 왜? 왜? 계속.
세븐이스, 세븐이스.
왜? 왜 그러는데? 진짜, 진짜 가는 거다.
아.
아, 그래.
오, 우와!
아, 놀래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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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라.
나한테 왜 그럼? 나한테 왜 그래?
제비야, 제비야.
나한테 왜 그럼? 나한테 왜 그럼?
가.
왜 그럼? 왜 그럼? 왜 그럼? 왜 그럼?
알았어, 알았어.
제발.
어, 뭐야 이거?
갑자기.
어. 우와.
이거 형 지금 한 여덟 개 들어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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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고 했잖아, 이씨.
저기 왔잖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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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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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간적으로 우리 저, 자, 한 사람만 노리지 말자. 솔직히 한 사람만 노리지 말자. 어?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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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다크한 놈 있네, 다크한 놈. 여기 다크한 놈 있네, 저기 다크한 놈.
누구야? 좀비임.
어허. 세븐이스.
잠깐만.
아! 아, 씨발! 아!
왜 자꾸 내는 데 있어?
아, 씨발! 아, 미치겠네, 진짜. 아, 아, 왜?
아, 이 게임 이 층도 있었어?
그냥 피 자꾸 차길래.
어, 나 이 층에서 여덟 개 찾았어.
제발, 진짜 그러지 마. 진짜.
잠깐만, 이 층에 있었다고?
제비야, 진짜, 진짜 좀, 딴 데 가자, 진짜.
어.
아니, 피를 채우면 안 되죠, 아저씨.
아, 제발, 딴 데 가라, 제발.
아, 제발, 제발. 야, 나, 잠깐만. 나 지구본, 지구본 정리해야 해. 지구본 정리해야 된다고. 여보세요?
네.
아니, 지구본 정리해야 된다니까요. 여보세요. 제가 두 개를 제대로 못 놨거든요.
아, 나 형팀이야.
아, 니 좀비야?
어.
이코 형 좀 찾아.
아, 아! 아, 씨발! 야!
내가 이거 놓고 갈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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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저 뭐야, 뭐야, 야, 뭐야!
어, 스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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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나.
아니, 형, 그냥 이거 놓고 갔길래.
스포 죽어서 좀비 됐잖아, 이 쌍가다 새끼야! 스포 좀비 됐잖아!
알았어, 알았어. 용서해줄게.
야, 잠깐만, 그거 내 건데?
고마워.
지금은 내 건데.
고마워, 스포야. 꼭 내가 가져야 가라고! 가라고! 제발 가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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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깜짝이야, 씨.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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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파요, 아파요.
지금은 근데 지금까지 총 몇 개 모인 거야, 그럼?
내가 한 일곱 개 넣었어요.
잠깐, 잠깐, 잠깐. 체크 한 번만 하자, 체크. 체크 한 번만 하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아,
어! 다 먹었다!
어, 이겼다!
다 먹었다!
오예!
다 먹었다! 다 먹었다!
살았다!
다 먹었다!
살았다!
그럼 이제 이거 해도 되지? 새벽이!
아야, 씨발, 새벽이 밝았어.
아.
아야, 렉 쩔어! 양살꾼이 다섯 개 감사합니다.
프로 겁나 많아서 팩 터트리니까 렉 쩔어.
뭐요? 한 판 더 하자고요? 나 지금 존나 화날 것 같아. <laughs>